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애국가 속의 가사를 통하여 천손 한민족의 민족사와 문화를 알리고 있는 애국가 강사 한진섭입니다. 이번 제6강 시간은 우리 동이 한민족의 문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인류 문명의 발상지를 황하 문명권, 인더스 문명권, 메소포타미아 문명, 나일 문명 이렇게 4대 문명권으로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이 4대 문명권보다 1000년에서 3000년이 앞선 문명권이 있습니다. 그 문명권은 바로 요하 문명권인 홍산 문명입니다. 이 홍산 문명은 만주 일대와 내몽골 지역에서 발굴된 유적 문명으로 1993년 8월 14일 내몽골 적봉시에서 개최된 세계 11개국에서 100여 명의 저명한 고고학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세계 고고학회로부터 세계 최초의 문명으로 공인을 받았습니다. 홍산 문명은 1980년대 들어서 다양한 문화층이 발견되고 수많은 유물들이 출토되면서 유물들의 제작 연대를 측정한 결과 세계 4대 문명보다 1000년에서 3000년을 앞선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 유적으로 밝혀지면서 붙여진 이름이 홍산 문명입니다. 홍산 문명은 약 8500년에서 9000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초기 신석기의 소화서 문화에서부터 8200년에서 7200년까지의 홍룡화 문화, 6500년부터 5000년 전까지 발달된 신석기 홍산 문화, 5000년에서 4000년까지의 신석기와 청동기의 혼용 시기인 소하연 문화, 청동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4000년에서 3500년 전까지의 하가점 하층 문화까지 신석기에서 청동기에 이르는 문화 유물을 모두 아우르는 명칭을 홍산 문명이라고 합니다. 홍산 문화 유적지에서는 우리 민족의 신석기 유물인 빗살무늬 토기, 한쪽이 트인 옥으로 만든 귀고리와 옥 장식품, 비파형 청동검, 화살촉, 칼, 창 등의 청동 유물과 우리 민족 전통의 무덤 양식인 석관묘인 돌널 무덤, 적성총인 돌무지 무덤, 석실분 등의 돌무덤, 장수왕릉과 꼭 빼닮은 피라미드형 대형 무덤까지 명확하게 한민족과 관련된 증거 유물들이 대규모로 발굴되었습니다. 고고학에서는 가장 중요시하게 여기는 분야가 묘장법입니다. 장례를 치르는 의식이야말로 오랜 기간 변하지 않은 그 민족 고유의 전통이기 때문입니다. 중국 장례법은 땅을 파서 묘실을 만들고 유물을 안장하는 토경묘와 목관묘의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중국 문명과 확연히 다른 유적 유물들은 중국 화하족, 황하족의 생활권에서는 발견되지 않고 오직 한민족의 생활권에서만 발견되는 고고학적 요소의 유물들입니다. 발굴된 수많은 유물에는 머리에 상투를 틀고 고정시켜주는 옥 장신구를 포함해서 몸에 치장하는 수많은 옥 장신구들, 태아 모양의 곡옥, 제사 유적에서 출토되는 옥으로 만든 다양한 동물 옥 장식품, 여신상, 여러 인물상 등과 8천여 년 전의 집단 거주지터가 다수 발견되었고 3층으로 구성된 거대한 제단, 고구려 성의 축성 양식인 치 형태의 성터 등이 발굴되었습니다. 만주 부근에서 발굴된 수많은 유물과 유적의 증거물과 과학의 힘에 의해서 세계 고명한 고고학자들이 1993년 8월 14일 내몽골 적봉시에서 열린 세계 고고학회에서 홍산 문화를 세계 최초 문명으로 공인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 이번 시간 이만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